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요. 저기 남극, 북극에 있는 빙하들이 다 녹고 있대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뭐냐면 그 빙하 속에 있던 바이러스들이 깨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다 얼어 있어가지고 그 안에 무슨 바이러스가 있어도 얘네들이 활동을 못했는데 이 지구가 점점 따뜻해지다 보니까 빙하가 녹기 시작했고 그 안에 있는 바이러스들이 이제 밖으로 나올 위기에 처했다는 거죠. 우리도 그 바이러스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몸에 내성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아마 참 큰 위험으로 다가올지도 모른다라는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또 한 기사를 봤어요. 미국의 어떤 호수에서 한 남자가 수영을 했는데 수영을 하고 나오고 죽었어요. 왜 죽었냐 했더니 미국 호수 안에 있던 이 뇌를 먹는 무슨 아메방가 뭐가 있대요. 걔가 이렇게 코로 들어간대요, 사람. 그래서 코로 들어가가지고 죽은 거예요. 무섭죠? 네, 걱정 마세요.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laughs> 세상들이 돌아가는 뉴스를 볼 때마다 뉴스를 보면 늘 우리에게 두려움들이 생깁니다. 그렇죠? 성경에서 늘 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그 말세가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성경의 저자들은요, 사도 바울도요, 한 몇 년 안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줄 알았어요. 자기가 스페인까지, 성경에는 서바나라고 적어 있지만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나면 거기가 이제 마지막 땅인 줄 알았거든요. 거기까지만 끝, 땅 끝까지만 가서 내가 복음 전하고 나면 아, 예수님이 곧 오시겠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올라간 거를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내려오는 걸 상상하기가 어렵지 않았던 거예요. 곧 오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한 지 2000년이 지났죠. 그리고 지금까지 예수님은 소식이 없으셔요. 그런데 성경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러이러이러한 일이 지나고 나면 마지막에 내가 다시 이 땅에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이요, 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오늘 본문이 24장 13, 14절이잖아요. 23장 앞쪽에 이런 질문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돼요. 3절인데 제가 읽어드릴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께 조용히 나와서 이렇게 물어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주님. 도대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을까요? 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가 있습니까? 라고 주님께 물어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세상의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어떤 징조를 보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3절의 질문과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 그 사이의 몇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근이 있을 거고 지진이 있을 거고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해서 너희를 그 사람들에게 넘겨주고 박해하고 핍박하는 일이 있을 거야. 똑같은 말이죠. 박해, 핍박. 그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세상의 마지막 날 있을 일들을 하나님 예수님께서 쭉쭉쭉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일어납니다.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니, 뭘 견뎌야 돼요, 근데? 믿음으로. 마치 우리 권사님들이 저에게 아이 그것도 몰라. 믿음으로. 뭐를 우리가 지켜내야 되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절에 그 이야기가 나와요. 12절, 우리가 거긴 없어요, 여러분. 성경책에만 있어요. 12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불법이 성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걸 불법이라고 하잖아요. 이 불법이 세상에 너무 많아짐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 말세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말세에는 말이야, 기근이 많이 들어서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어. 그리고 지진, 전쟁 이런 게 날 거야. 요즘이랑 좀 비슷하죠. 뭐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 수는 없으나 말세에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할 거야. 그리고 너희들 서로도 미워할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결론으로 이런 많은 일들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기가 너무 팍팍하고 힘들어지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점점 점점 식어질 거라는 거예요. 요즘 시대를 살펴보면 이 말이 조금 이해가 돼요. 사랑이라는 단어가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사랑한다 그러면 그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때때로 희생도 하고 헌신도 하고 이런 것이 사랑이었는데 요즘에는 사랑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달라는 거죠. 엄마 나 사랑해? 그럼 그거 줘. 옛날에는 엄마 사랑해, 이거 드세요 였는데 요즘에는 나를 사랑하면 당신 거를 내놔라.
점점 세상이 이기적이고 자기 자신만을 보는 그릇되고 잘못된 왜곡된 사랑들이 이 땅 가운데 많이 펼쳐지기 시작하죠. 성경에 말하고 있는 그대로 이 땅이 진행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뭡니까? 세상이 살기도 힘들고 너희의 생각들도 바뀌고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사랑이라는 이 단어가 바뀌기 시작하고 서로 이 사랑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왜곡되고 이 단어 자체가 사라질 거야. 점점 식어질 거야. 그런데 말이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뭘 견뎌요? 뭘 지켜요? 이 사랑이라는 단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요, 탈탈탈탈 털면 한 단어가 똑 떨어질 거고요. 이 한 단어가 떨어짐과 동시에 두 단어로 이렇게 분리가 될 거예요. 그 떨어지는 단어는 사랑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무엇을 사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두 번째, 누구를 사랑하라고요? 이웃을 사랑하라. 어떻게 해요? 내 몸과 같이. 야, 역시 대단하십니다. 엘리트들만 모여 계신 것 같아요. 영적인 엘리트 다 하시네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내 옆에 있는 이웃 사랑하고. 그런데 오늘 성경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말세가 되면 사랑이 없어진다니까요. 어떤 사랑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없어진대요. 또 어떤 사랑이요? 내 주변에 있는 이웃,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이 없어진대요. 그런데 이 사랑을 지켜내면 반드시 너희는 구원받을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계십니까? 할 말이 없네요. 조금 아멘 이렇게 하시면 제가 사랑하셔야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멘 그러니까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잘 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요거는 조금 작네요. 하나님께서 말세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요거예요. 다른 거 대단한 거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돈 많이 벌어서 나한테 가져오는 거? 아, 이거 필요 없다고 말씀하셔요. 대단한 사람이 되어서 나에게 뭐 대단한 영광을 끼치는 거, 아, 그런 거 필요 없대요.
나를 사랑하고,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에요. 나를 사랑하고 내가 보내준 너희의 이웃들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만 잘 견지하고 잘 해나갈 수 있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을 지킨다는 게 이 의미란 말이에요. 우리는요, 끊임없이 가슴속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사랑의 언어, 사랑의 이 단어를 끝까지 가슴에 품고 사셔야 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모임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두 가지 사랑을, 이 두 가지 사랑 안에서 충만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사랑하십시오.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 맞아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요. 다른 거 없어요. 저희 예찬이라는 아들이 있어요. 무려 그 아들의 나이가요, 10살이에요. 엄청나죠? 예찬이가 저에게 와서 이런 얘기할 때가 제일 사랑스럽죠. 아빠에 대한 궁금함을 묻는 거예요. 아빠 오늘 하루 어땠어요? 잘 안 해요. <laughs> 아빠에 대한 사랑이 있거든요. 저에 대해서 물을 때 너무 기쁘고 감사해요. 아빠가 좋아하는 거라고 어느 날 집에 가니까 초코파이를 남겨놓고, 아빠랑 같이 먹어야 된다고 먹을 걸 안 먹고 기다릴 때도 있어요. 너무 기특하지 않습니까? 몇 살까지 그럴까요? 거의 에너지가 다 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럴 때 너무 사랑스러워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관심을 갖고요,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그것에 관심을 갖고, 그거 이 안에 다 나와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사랑하는 아버지, 내가 70년, 80년을 성경을 읽었지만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 가서 직접 내가 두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만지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알고 싶어요라는 이 마음으로 말씀의 이 은혜 가운데 푹 빠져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제가 눈이 침침해서 성경 읽기가 힘듭니다. 트세요. 들으세요. 들으세요.
귀가 조금 어둡습니다. 더 크게 들으세요. 집에 성경 읽는 방에 막 방음벽을 붙이세요. 그리고 성경을 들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이 믿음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사랑 뭐라고요? 사람을 사랑하라고요. 저는 근데요, 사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좀 속상함들이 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사랑이라는 이 단어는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단어가 맞아요. 우리 주변을 위해서 당연히 사랑해야 돼요. 옆 사람에게 좀 관심 좀 가지셔요. 내 옆에 누가 앉았는지, 예배 드리기 전에 내 옆에 앉은 사람 몰라도 같이 인사도 하시고, 또 우리 같은 반 우리 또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한 주에 한 번이라도 문자를 서로 좀 하시던지, 문자가 힘드시면 통화도 하셔도 좋고, 기도 제목 받은 거 있으면 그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셔도 좋고, 옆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거 너무 좋아요. 그거 하셔야 돼요. 그게 명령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플러스요. 성경은요, 옆 사람을 사랑하라고도 말씀하시지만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나 자신을 또 사랑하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잘못돼서 세상의 가치 가지고 내 자신을 사랑한다고 해서 남의 것을 빼앗으면서 사랑하는 이런 사랑 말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있잖아요, 내 안에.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남아 있거든요. 내 안에 있거든요. 그러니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로운 존재인지를 인식하고 내 자신을 좀 사랑하는 그 사랑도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전에 심방을 갔어요. 심방을 갔는데 한 성도님이 연세가 좀 있으셨어요. 그때 당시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뭐 한 70대, 80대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저랑 이제 전도사님이 같이 심방을 가니까 너무 이렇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행복했거든요. 근데 대화 도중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아니 성도님, 좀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시고 좀 그렇게 하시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우리는요 옛날부터요 좋은 거 이런 거 잘 못 먹었어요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요, 지금도 과일 살 때 멍든 거, 다른 분이 조금 드신 거 있잖아요. 그 사람이 먹었다는 얘기 아니고 <laughs> 벌레 먹은 거, 이런 거에 먼저 눈이 간대요.
여기 예쁘고 맛있게 생긴 복숭아 말고 조금 더 저렴한 멍든 복숭아에 먼저 눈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시다가 항상 멍든 거를 사오신대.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께 막 뭐라 그랬어요. 아, 좀 그러지 마세요. 그럼 뭐 그거 다 이고 가실 거예요, 나중에. 맛있는 거, 좋은 거 사 드세요. 자식들 온다 그러면 그냥 막 백화점 가서 과일 사오시면서 본인 드시는 과일은 그냥 시장 가서 멍든 거 사오고, 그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누리는 것도 원하시거든요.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가 뭐 흥청망청 쓰면서 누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형상, 우리에게 주신 육신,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준 자연 만물과 이 모든 것들과 이 좋은 것을 너희와 함께하고 싶다고 주신 거거든요, 다. 그래서 주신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저 커튼 한번 걷어보셔요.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져 있는지 몰라요. 지금 딱 이 상황인 것 같아요. 집사님, 커튼 한 번만 조금만 걷어주시겠어요, 지금? 쫙 한번 걷어보셔요. 너무 좋죠? 너 당연히 되죠. 이 뒤에 것도 걷어주셔요. <laughs> 그러니까 자연이 너무 좋으면 이제 말씀에 집중 안 하는 경향이 있기도 하지만 <laughs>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라고 저 좋은 자연 환경을 주셨, 물론 지금 아파트밖에 안 보이긴 하지만 좀 가까이서 보시면 다 막 꽃도 보이고 하거든요. 저렇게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와 함께 나누기 위해서, 우리와 공유하기 위해서 다 주셨는데요. 커튼 다 쳐놓고 하나도 못 누리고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들, 이거요, 성경적으로 올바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우리가 저보다 몇 살이 더 많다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딸이고 아들이에요. 그렇다고 제가 누님 이렇게 부르긴 좀 어렵지만 <laughs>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누리라고 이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면 아버지가 얼마나 슬퍼하실까요?
그렇다고 여러분 흥청망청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멍든 복숭아 먹지 말고 안 멍든 복숭아 드시라고요. 멍든 복숭아 자녀에게 주시고 깨끗하고 좋은 거 우리가 먹는 거예요. 자녀들은 나중에 멍 안 든 거 다 사 드셔요. 지금 저희 때만 해도요, 부모님들이 저희를 그렇게 키우셨어요. 저를 말이에요. 멍든 거 본인이 드시고 멍 안 든 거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멍 안 든 것만 먹고 자랐어요. 그래서 지금도 뭐 사러 가면 멍 안 든 거 사요. 그러니까 자녀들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 사랑이요, 안 좋은 의미에서 자기 사랑 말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기 사랑이요. 맛있는 거 누리고요, 좋은 거 보시고요, 그리고 내 안에 왜 우리가 이것들 누릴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구원하신 존재들인데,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세에 사랑이 식어지리라 말했는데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영적인 양식도 많이 드셔요. 그리고요, 이웃들도 많이 사랑하십시오. 내 손에 힘이 있거들랑, 내가 나눌 것이 있거들랑 하세요. 목사님, 저는 나눌 게 별로 없어요. 더 좋은 거 있잖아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큰 게 어디 있어요? 하셔요. 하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인색하지 않기를 바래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 아닙니까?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이렇게 써왔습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하라. 다시요, 같이요, 시작. 사랑하고 또 사랑하라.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또 서로를 사랑하시고 내 자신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행복한 모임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이 시간, 이 순간에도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하고 진짜 약속하셔요. 멍든 복숭아. 아니, 물론 멍든 복숭아가 맛있을 때도 있어요. 많이 익어서 그럴 수도 있잖아요. 꼭 그 복숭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소고기 여러분이 드세요. 자녀들한테 보내지 마시고. 자녀들이 싫어하시는 거 아닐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하는 그 말 의미 아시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 그 세상을 통해 내 자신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